여러분 혹시 옷 입을 때 단추를 혹시 잘못 채우신 분 있으세요 혹시? 그때 어떻게 되죠? 첫 번째 단추를 잘못 채우면 어떻게 되죠? 아무런 일이 없나요? 사진 보여주시겠어요? 저렇게 되죠. 자세히 보면은 단추를 잘 채운 것 같은데 밑에 보니까 구멍이 하나 남네? 이렇게 되죠. 여러분, 이게 왜 중요할까요? 첫 번째 단추를 잘 채우는 게, 제대로 채우는 게 왜 중요할까요? 제대로 채우지 않으면은 다 엉망으로 되기 때문이죠. 왜냐하면 순서가 처음부터 흐트러지면은 나중에 계속 흐트러지기 때문에 첫 번째 단추 채우기가 굉장히 중요하죠. 이것을 우리가 쉽게 얘기하면은 도미노 효과라고 합니다. 도미노 효과. 다음 사진 보여주시겠어요? 네, 도미노 효과. 왜냐하면은 하나가 무너지면 다 무너지기 때문에 첫 번째부터 잘해야 된다는 의미가 있어요. 만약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도미노 효과에 있다는 의미가 어떤 의미가 있냐면은 한 사건이 유사한 사건의 사슬을 시작할 때 생성되는 효과예요. 무슨 말이냐면은 한 사건이 일어나면은 그 사건 여파로 인해서 계속해서 비슷한 사건이 일어나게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지금 맨 앞에 있는 우리 8학년 자매들이 졸고 있다. 아니면 딴짓을 하고 있다. 예배 시간에, 설교 시간에 그 뒤에서 보고 있는 지수는 아, 나도 되겠구나. 근데 지수를 존경하는 민성이가 어디 갔지? 민성이가 나도 놀면 되겠구나. 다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도미노 효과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첫 번째 단추를 잘 채워야지 나머지 순서들도 자리 잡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은 우선순위 한번 얘기해 볼게요. 우선순위. 여러분, 우선순위 여러 번 들었을 거예요. 그렇죠? 우선순위. 우선순위의 중요성은 여러분께서 충분히 알고 있을 거라 믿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미 제가 여러 번 설교를 했기 때문에. 그런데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정말로 우선순위에서 첫 번째 우선순위가 잘못 세워진다, 아니면 잘못된 우선순위를 갖게 된다, 그러면은 어떤 일들이 일어나게 될까요? 도미노 효과는 사실 아무것도 아니게 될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연애하고 있는 우리 현민이가, 예를 들어서 연애하는 현민이가 아버지 생신입니다. 아버지 안 계시는구나. 현민아, 이제 솔직하게 얘기해도 돼? 네, 아버지 생신인데 그날 여자친구랑 데이트 때문에 아버지 생신을 무시하고 여자친구랑 데이트를 한다고 합니다. 옆에서 명수는 그럴 수도 있지 뭐 그런 표정 짓고 있지 지금. 네, 여러분, 그게 잘한 일일까요? 잘못한 일일까요?
잘했다고? 하진아? 예, 물론 여자친구가 아버지보다 더 중요할 수는 있어요. 지금 현민이 상황에서는. 예? 이 모든 게 여러분 다 예예요. 예, 여러분, 예, 현민이 지금 연애하고 있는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네, 여러분 만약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모든 일에는 중요한 순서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순서대로 우리는 우선순위를 정해야 되는데, 만약에 가장 중요한 것을 우선순위에서 첫 번째가 아니라 두 번째, 세 번째로 한다면은 모든 게 다 단추가 잘못 끼워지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모든 상황 가운데서 우리는 우선순위를 제대로 둬야 되고요. 가장 중요한 것을 분별해서 가장 중요한 분별하고 깨달고 올바른 그리고 온전한 우선순위를 둬야 됩니다. 근데 이것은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마찬가지예요. 더 크게 봐서 우리의 삶에서도 우선순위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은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인지 모르고 또 우리가 가장 우선을 둬야 될 게 무엇인지 모른다면은, 깨닫지 못한다면 여러분 말씀드리지만 우리의 삶은 굉장히 혼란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말씀 통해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이고 또 우리는 무엇을 우리 삶 가운데 우선순위에 둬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죠. 마태복음 6장 19절부터 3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요, 두 가지의 주제를 가지고 마태복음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세요. 그 두 가지 주제가 뭔지 아세요 혹시 여러분? 첫 번째는 보물이고요, 두 번째는 염려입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 가운데 두 가지의 주제를 가지고 비유를 말씀하시는데, 비교하시면 말씀하시는데 그것이 뭐냐면 바로 보물과 염려예요. 먼저 보물에 대해서는 19절부터 21절까지 말씀 나오는데, 바로 하늘과 땅의 보물들을 비교하시면서 무엇이 더 중요한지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에게 또 그 군중들에게 얘기하고 있죠. 19절 말씀입니다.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하고 말씀하고 계시죠. 땅의 보물들은 여러분 무엇이죠? 땅의 보물들. 땅의 보물은 무엇이죠? 원피스처럼 미지의 섬에 가서 보물 찾는 건가요? 아니면은 돈, 부귀, 영화, 아니면 아주 잘생긴 남자친구, 그런 것들인가요? 성적, 좋은 대학, 좋은 직장. 여러분, 예수님께서 19절에 말하는 땅의 보물들은요 뭐냐면요, 그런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던 것들이에요. 하나님을 믿는데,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하나님을 아는데 조금 더 상관없는 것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쫓는 것들이 바로 땅의 보물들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20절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하늘에 있는 보물들은 무엇이죠? 하늘에 있는 보물들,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쉽게 얘기하면은 오직 하늘에 계신 우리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 선물. 쉽게 얘기하면 영생이에요. 영생. 구원의 선물이죠. 예수님께서 이 말씀하신 건 뭐냐면요, 땅에 있는 그것들보다 오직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구원의 선물을 구하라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땅의 보물들은 사라지지만 하늘의 보물들은 영원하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만약에 500만 동이 있다고 산다면은 여러분 그 500만 동을 정말로 30분 위해 사용하시겠어요? 아니면 30일을 위해 사용하시겠어요? 아니면 30년을 위해 사용하시겠어요? 나는 욜로기 때문에 이 순간만 즐기면 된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분명히 있겠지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그 돈을 정말로 더 의미가 있고 가치가 투자한다면은 더 크게 리턴을 받을 수 있겠죠. 여러분, 예수님께 말씀하신 건 바로 이런 내용이에요. 너희들이 지금 가장 바라고 가장 쫓는 것이 땅에 있는 것들이라면은, 나와 전혀 상관없는 것들이라면은 그것들은 반드시 사라질 것이다. 왜? 영원하지 않기 때문에. 하지만 너희들이 내가 너희들에게 줄 선물, 그 영원한 샘물, 영원한 생명, 그 구원의 선물에 쫓는다면은 you get a lot better result. 훨씬 더 좋은 결과를 얻게 될 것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더 가치가 있는 것들, 하늘에 쌓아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땅에서 살면 여러분 길어봤자 100년이죠. 길어봤자 100년이에요. 짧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영생은요, 여러분 그 100년과 비교돼서만큼 굉장히 긴 시간이에요. 영원한 시간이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여러분의 삶을 무엇을 위해서 사시겠어요? 영원한 것? 아니면 아주 잠깐의 것들을 위해서? 예수님은 올바르게 투자라고 말씀하신 거, 우리에게. 아주 잠깐, 그 한순간이 아니라 영원한 것을 위해서, 그 영원한 것을 위해서 보물을 쌓아놓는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 염려는 또 어떤 것들이죠? 염려는 25절 32절 말씀이 나와 있는데, 염려는 뭐냐면요, 가치가 없는 것들, 가치가 없는 것들 가지고 염려하지 말라는 그 의미가 있죠. 25절의 말씀입니다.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예수님의 말씀은 우선순위를 잘 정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질문해 볼게요. 목숨이 중요할까요? 아니면 무엇을 먹는 게 중요할까요? 여러분의 목숨이 중요할까요? 아니면 오늘 점심에 반찬이 뭐가 나오는지 더 중요할까요? 여러분들의 몸의 건강이 더 중요할까요? 아니면 내가 내일 아침 학교에 갈 때 등교할 때 입을 옷이 더 중요할까요?
무엇이 더 중요하죠? 근데 우리는 때로는요, 여러분, 우선순위를 올바르게 세우지 않기 때문에 내 목숨보다 지금 내 즐거움을 더 추구할 때가 있죠. 아주 좋은 예를 들어볼게요. 여러분, 콜라. 저를 아주 경멸의 눈 쳐다보시는데 콜라, 여러분, 제가 요새 많이 줄였습니다. 참고로. 네. 근데 생각해보세요. 콜라를 마시면 기분이 좋죠. 몸도 좋아져요. 왜? 기분이 좋아지니까, 스트레스 풀어주니까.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콜라를 마시면 마실수록 생명이 짧아지니까 수명이 짧아진다는 거. 근데 가끔씩 그러다 가끔 가다 이런 사람들 있죠. 어차피 뭐 길게 살아봤자 뭔 소용이냐? 나는 잠깐 있다가 갈 거다. 즐길 거 다 즐기자. 그런 분들이 나중에 후회합니다, 여러분. 정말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게 뭐냐면은 우선순위를 올바르게 정해서 걱정하고 생각하고 고민하라는 말씀이에요. 너희들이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는 것보다 너희들의 생명을 위해 고민해라. 너희들이 무엇을 입을까 그래서 걱정하는 것보다 너희들의 건강, 너희들의 몸을 먼저 챙겨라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생명이 어디서부터 오죠? 엄마인가요? 아버지인가요? 아니면 내 철저한 관리인가요? 아침에 계란 하나 먹고 점심에 고구마 하나 먹고 저녁에 닭가슴살 먹고, 그걸 통해서 우리의 생명이 연장이 되나요? 아니죠. 생명은 어디서부터 오죠? 예수 그리스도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는 너의 생명이 어디서 오는지 고민하고 염려해서 너희들이 이 땅에서 삶보다는 영원한 생명을 주실 수 있는 분에게 집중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우선순위가 음식, 의식주가 아니라 이 땅의 삶의 즐거움이 아니라 생명 되시는 예수님이 되어야 된다는 그 의미예요. 예배에 집중하시고요, 여러분. 장난치지 마시고 예수님께 집중하라는 말씀입니다. 결국엔 여러분, 결국은 이거예요. 우리가 무엇에 집중하는지에 따라서 우리의 주인이 정해진다는 겁니다. 내 우선순위가 무엇인지 따라서 나의 하는 행동 하나하나가 무엇인지 따라서 그것이 나의 삶의 주인이 된다는 거예요. 24절의 말씀이죠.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삶 가운데는 절대로 두 명의 주인이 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의 주인은 누구입니까? 여러분의 주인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세요? 아니면 나예요? 예수님이세요? 아니면 여러분께서 이 세상에서 추구하는 그것들입니까?
나의 욕망입니까? 아니면 예수님을 예배하고자 하는 그 마음입니까? 22절의 말씀이죠. 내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내 마음도 있느니라. 여러분, 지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스스로. 지금 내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 지금 내 마음 가운데는 무엇으로 채워져 있는지, 그리고 지금 나는 무엇을 간절히 생각하고 바라고 또 걱정하고 염려하고 있는지. 여러분, 반성하셔야 돼요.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예배를 드려 모였는데 여러분 마음 가운데 그 마음에 예수님이 없다면은 여러분, 그거는 예배가 아니에요. 정말 죄송하지만 그건 예배가 아니에요, 여러분. 여러분 삶 가운데 그 주인이 정말 예수님이 아니라면요, 여러분 정말로 여러분은 헛된 보물을 쌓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 땅에서. 가장 중요한 그 구원의 선물을 찾기보다는, 가장 중요한 예수님 찾기보다는 그냥 내 맘대로 사는 거예요. 그냥 아무런 direction 없이, 아무런 방향성 없이, 아무런 주인 없이, 아무런 목적 없이. 근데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 우리에게 그 목적을 주시고 계시잖아요, 여러분. 보물을 쌓는 건 좋다. 너희들이 무언가를 위해 수고하는 건 굉장히 좋다. 하지만 그 수고가, 그 보물이 정말로 사라져 없어진 것이라면은 헛수고라는 거다. 여러분께서는 무엇을 위해 살아가고 있고, 무엇을 위해 열심히 공부하고 있고, 또 무엇을 위해 이 자리에 지금 모여 있습니까? 여러분의 보물은 무엇이죠? 여러분의 염려는 무엇인가요, 지금? 우리 12학년들 대학 결과 거의 다 나왔죠? 이제는 염려가 없다 생각하겠죠? 여러분, 내년에 가면 더 큰 염려가 다가옵니다. 나머지 학생들 7학년부터 11학년, 아, 시험이 곧 다가오네. 아, 집에 가서 설거지 안 했다고 엄마한테 혼나겠네. 그런 염려들이 있을 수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나의 보물, 내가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것, 나의 염려, 내 생각을 온통 뺏어가고 있는 그거는 무엇이에요, 여러분? 그럼 보물은요, 결국에는 내가 지금 이 순간 나의 삶 가운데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그 무언가예요. 그것이 친구가 될 수도 있고, 그것이 시간이 될 수도 있고, 그것이 컴퓨터가 될 수도 있고, 게임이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 결국에는 내 마음이 있는 그것이 나의 보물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만약 이 순간에라도 예수님이 아니다, 하나님이 아니다, 어떨까요?
염려는 무엇이죠? 염려는 결국에는 내가 가장 많이 생각하는 그 무언가죠. 31절 말씀처럼 무엇을 먹고 무엇을 마시고 무엇을 입을까? 그런 것도 나의 염려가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내 생각과 내 마음과 내 정신을, 내 관심을 가장 많이 차지하고 있는 그것. 우선순위에서 가장 먼저 되고 가장 집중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정해버린 바로 그것이 바로 내 염려가 된다는 거예요. 결국에 보물과 염려는요, 나의 온 생각과 나의 온 마음을 차지하고 있는 그것들이, 여러분. 그리고 그것들이 바로 내 우선순위에서 가장 위에 있는 것들이죠. 여러분 한번 스스로 생각해 보세요. 다시 한번. 내 우선순위 가장 꼭대기에는 누가 있는지, 무엇이 있는지, 그럼 하나님은 어디에 있는지, 어디에 있는지. 여러분 22절 말씀이죠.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우리의 눈이 우리의 몸의 등불이라 그래요, 여러분. 무슨 말이냐면요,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고 있는지 알아서 우리의 몸이 결정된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정말로 생명을 얻기 원하잖아요. 우리가 정말로 믿음을 얻기 원하잖아요. 우리가 정말로 예수님 만나기 원하고 정말로 예배를 드리기 원하면요, 우리의 시선은요, 이 땅이 아니라 하늘로 향해 있어야 돼요. 다시 말하자면 우리의 시선은 하늘에 있어야 되고 우리의 염려는 하나님께 맡겨야 된다는 거예요. 22절 말씀 다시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22절 말씀이죠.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다. 우리가 빛을 바라보면 우리의 몸은 빛나겠지만 우리가 어둠을 바라본다면 우리의 몸은 결국에는 어둠에 삼켜질 거라는 그런 의미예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길을 가다가 공사 구간입니다. 근데 우리가 길을 바라보지 않고 핸드폰을 바라보면 어떻게 될까요? 구덩이에 빠지게 되고, 유튜브에 자주 나오죠? 콘크리트에 우리의 발자취 남기게 되고, 그렇죠? 더 심해지면은 콘크리트가 굳어가지고, 시멘트가 굳어가지고 어떻게 되죠? 우리 발에 안 빠지게 돼요. 여러분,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 우리가 정말로 예수님을 바라보지 않고 그냥 우리가 다른 데 정신 팔려 걷잖아요. 네, 그 길에서 벗어나게 돼요. 내비가 말하죠. 경로에서 벗어났습니다. 정말로 그런 일들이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게 돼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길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십자가 달려 죽으셨을 때 이미 하나님께로 가는 그 길을 만들어 주셨어요. 그 길을 단순히 벽돌만 싼 게 아니라 아주 평탄대로로 만들어 주셨어요. 나만 바라보고 와. 내가 너의 내비가 되어줄게.
근데 여러분, 운전하시잖아요. 우리가 정말로 한눈 팔게 되면 그 순간부터 사고가 나요. 아주 찰나의 순간이에요. 여러분, 찰나가 뭔지 아시죠? 찰나는 이거보다 더 짧은 순간 찰나예요. 근데 그 순간에 사고가 나요. 우리가 똑바른 길을 보지 않을 때. 우리의 시선이 정말로 만약에 하늘을 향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만 바라보고 걷고 있잖아요. 우리의 그 길은 정말로 생명의 길로 인도하게 됩니다. 우리는 그 길을 걷게 돼요. 그런데 만약에 우리의 시선이 하늘이 아니라 이 땅, 이 땅에서의 성공, 내가 원하는 것들, 내 욕망, 내 욕심, 그것들을 바라보게 되잖아요. 여러분, 정말 죄송하지만 그것은 예배도 될 수가 있습니다. 내가 드려지는 이 예배가 나의 의를 세우기 위함이나 나의 어떤 잘남을 위해 드린다면 여러분, 그것은 예배가 아니라 그것은 내 과시예요. 여러분, 그것을 제대로 생각하셔야 돼요. 내가 지금 쫓고 있는 것이, 내가 지금 바라보고 있는 것이, 내가 지금 바라는 그것들이 나의 욕심인가, 아니면 정말로 신실하고 진실되게 하나님을 위함인가? 생명 되신 예수님을 바라보고 그 길을 걷고 있는가, 아니면은 나는 이 땅을 바라보고 내 욕심만을 구하고 있는가? 27절의 말씀이죠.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그럼 얘기해서 여기 나오는 그 키는요, 이 키가 아니에요, 여러분. 이건 정확히 얘기하면 생명이에요, 생명. 다시 말하자면 너희가 염려함으로써 너의 생명을 하루도 연장할 사람이 있느냐 없느냐, 그 얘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노력으로 여러분 생명을 연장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의 노력으로, 여러분의 그 생각으로, 여러분의 그 염려로 여러분의 그 생명을 정말로 하루 이틀 더 연장할 수 있겠어요? 불가능하죠. 불가능해요, 여러분. 다시 말해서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 가지고 우리가 하신 말씀 뭐냐면요, 쓸데없는 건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쓸데없는 거 가지고 고민하지 말라는 거예요. 보통 이 말을 들으면은 아, 우리 목사님이 공부 안 해도 된다는 하신 말씀이네? 네, 아니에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가 하신 말씀 딱 한 가지예요. 우선순위를 올바르게 두라는 거죠. 너희들이 고민할 때도 염려할 때도 걱정할 때도 가장 중요한 것부터 고민하고 염려하라. 우리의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지금 나에게 내 상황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그건 여러분들만 아실 거예요, 아마. 그런데 그것들이 아마도 무엇을 먹고 무엇을 마시고 무엇을 입을까는 아니겠죠.
그럼 내 옆에 있는 쟤가 나를 좋아할까? 그런 것들도 아닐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최소한 지금 이 예배당에 모여있을 때 우리의 가장 큰 고민거리, 걱정거리, 염려는요, 하나님께서 지금 나를 어떻게 보실까? 지금 졸고 있는 내 모습을 하나님께서 과연 어떻게 보고 계실까? 지금 예배 순간에도 딴 생각에 팔려있는 하나님께서 내 모습을 과연 어떻게 생각하실까? 여러분, 그런 것들을 염려하셔야 돼요. 그런 것들을 고민하셔야 되고. 여러분께 다시 한번 질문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나에게 하나님이란 어떤 분이신가요? 하나님은요, 창조주시고요, 우리 삶의 주인 되시고 우리의 생명을 허락하신 분이세요. 여러분께서 믿건 안 믿건, 인정하건 인정하지 않건 이거는 변함없는 팩트예요. 사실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 나의 삶에서, 지금 내 이 자리에서, 지금 내 모습에서 하나님은 과연 어떤 분이신가요? 또 쉽게 물어보면요, 하나님은 나에게 얼마나 중요한가? 하나님은 나의 우선순위 어디에 있는가? 나는 과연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고 있는가? 여러분께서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시잖아요? 그러면 그 사랑은 표현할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부모님께 사랑 표현하시나요 혹시? 안 해요? 누가 안 하나요? 첫째인가요? 둘째인가요? 셋째인가요? 아니면 넷째인가요? 우리가 정말로 누군가를 사랑하잖아요? 그럼 매일 삶 가운데 그 애정 표현을 할 수밖에 없게 돼요. 가끔씩 그런 분들이 계세요. 아유, 목사님 결혼 10년 한번 해보세요. 결혼 10년차 돼보세요. 그럼 사랑한다는 말이 입에 안 나와요. 죄송하지만 저는 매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죄송하지만. 네. 왜? 사랑하니까. 그게 뭐가 부끄러워할 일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사랑한다고 표현 안 하시나요? 컴퓨터야 오늘도 잘 부탁해. 키보드에 오늘도 잘 부탁해. 오늘은 꼭 이기자. 핸드폰아 제발 몇 개월만 기다려줘. 아이폰 16이 나왔다. 여러분, 사랑하면 표현할 줄 알아야 돼요. 그쵸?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매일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면서 야, 봐, 내가 너를 이만큼 사랑하잖아. 매일 고백하시는데 우리는 어쩌죠? 우리는 어떠나요, 여러분? 주일 1시간 45분 예배드리면서 목사님 설교 길어요. 우리 임원들의 고백이었습니다, 어젯밤에. 근데 지금 잘했다고 말하는 그 표정은 뭐지, 현중아? 네, 너희 누나가 그러셨단다. 참고로 누나를 비롯해서 우리 회장, 부회장님도 다 동의하셔서 끄덕이면서 격하게.
그래서 오늘 설교도 길게 하려고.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시잖아요. 하나님 사랑하잖아요. 표현하세요. 마음껏 표현하세요. 마음껏 표현할 줄 알아야 돼요. 삶 가운데서 주일 예배 때만 아니라 우리의 평상시의 삶 가운데 표현할 줄 알아야 돼요. 그렇다면 다시 한번 질문 드릴게요. 나에게 예배란 무엇인가요? 나에게 예배란 무엇인가요? 나에게 예배는 얼마나 중요한가요? 여러분께서는 정말로 주일에 45분, 50분 드리는 예배를 위해서 얼마나 고민하시고 얼마나 노력하시고 얼마나 집중하세요? 내가 사랑한다고 고백한 그 하나님을 위해서 드리는 예배를 위해서 얼마만큼 준비하시고 얼마만큼 노력하시나요? 주일 전날부터 준비하시나요? 아니면 주일날 우연하게 운 좋게 일찍 일어나서 옷 입고 나오시나요? 주일 아침에 먼지가 쌓이는 성경책 한번 쓱 훑고 갖고 오시나요? 아니면 정말로 말씀을 사모해서 이 성경책 다 읽고 다닐 정도인가요? 여러분, 우선순위를 잘 정하셔야 돼요. 우리가 드려지는 이 예배가 그냥 드리는 예배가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해서 드리는 예배, 예배를 사모하는 그 마음으로 드리는 예배가 되어야 돼요. 안 그러면 여러분 정말 시간 낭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거는 찬양팀의 얘기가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 모두의 얘기예요. 학생들뿐만 아니라 선생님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이것은 저도 포함이고요. 우리가 정말로 준비하고 드리는 말씀이, 듣는 말씀이, 또 부르는 그 찬양 가사 하나하나가, 아니면 우리의 옷차림, 자세, 태도, 금요일, 토요일 밤 일찍 자는 거 포함해서 그런 것들이 여러분 예배의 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그런 것들을 정말로 우리가 온전히 집중하고 준비해서 하나님께 드려지지 않는다면 여러분 예배는 무너지게 돼요. 왜? 첫 단추부터 잘못 채워졌으니까. 우리의 우선순위가 잘못됐으니까. 나의 우선순위는 주일날 드리는 예배가 아니라 토요일날 즐기는 그 게임이니까, 교제니까. 오랜만에 모이는 밤늦게까지 놀아보자 한번. 뭐 어때? 내일 그냥 뭐 좀 졸면 되겠지. 그게 정말로 하나님 우선순위인 예배인가 여러분? 아니죠. 여러분 생각해 보시고 고민해 보세요. 그 나의 보물이 그런 것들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되길 원해요. 우리 중고등부의 가장 큰 보물은 내 자신이 아니라, 내 옆에 있는 친구들이 아니라, 어딘가 나를 지켜보고 있는 그 이성이 아니라 우리를 지금도 항상 지켜보고 계시고 지켜주시고 사랑한다고 표현하신 하나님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우선순위는 내가 성공하고 내가 잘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안에 온전히 높이는 그 예배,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고민하는 우리에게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 단추를 하나님으로, 우선순위를 하나님으로 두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